자, 그리고 보너스 분해가 여러분들 일곱 시 반이죠? 예, 이거 한번 또 오늘 또 한번 해야지. 예? 보너스 분해 하이라이트 유튜브 올리죠. 막, oh shit! 뭐야 이거? 아니 팔십 퍼센트? <laughs> 야, 뭐냐 또? 와, 드노바 나왔다 또. 와, 노바형이 나왔어? 여러분들 이거 또 대박 사건이다 이거. 어? 여기 뭐 엄두도 못 내네 여기 지금. 아, 육 점 육 퍼센트짜리 얘 육 점 사 퍼센트 얘도 나름 지금 암토치를 몇 개 넣은 거야 이거? 여덟 개나 넣었는데 암토치 여덟 개가 육 점 사 퍼센트 찌끄레기가 되네. 나머지 얘네들은 뭐 줄초상이지. 자, 근데 이렇게 많이 올렸는데 판돈이 칠만 육천 원밖에 안 된다는 게 이거 너무 손해죠 이거? 아, 이거 뭐, 이거 못 먹으면 이건 그냥 진짜 이거 카카오택시 불러야지 그냥. 바로 한강행이잖아 이거. 판돈이 너무 적어. 드노바 팔지도 못할 거 그냥 저렇게 노리는 게 나옴. 나중에 분명히 나올 텐데 팔 수 있을 텐데. 하지만 뭐 먼 나중이니까. 와, 무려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입니다. 팔십 퍼센트. <laughs> 이것도 재밌는 또 구경거리 생겼네요. 어? 에픽 상자. 아, 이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드레드노바를 이렇게 또 이 마일리지에 딱 올리네. 아, 근데 칠만 육천 원에 너무 아깝다 드노바. 자, 갑니다. 먹겠지. 이건 먹겠지. 이거는 못 먹는 게 이거는 이거는 못 먹으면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 이거는. 저 스탑 해야죠. 오케이. 예, 먹네요. 예, 이거 무조건 먹습니다. 무조건. 무조건 먹어요 이거는. 그죠? 아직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. 오케이. 와, 근데 이거 좀 칠만 육천 원 좀 너무 아까운데 이거. 조국 딸내미. 자, 여러분들 한번 도전 한번 해봐야죠. 예? 도전 한번 해봐야지. 야, 야, 오히려 이 판이 더 많이 올라왔다. 이거 한번 세 개 시원하게 넣어봐요 이거. 나는 부캐로 이십이만 따서 마일팩 조만간 사야지 라고 생각하고 준비 중인데 형 얼마나 딸 것 같아요? 일단은 저는 많이 땄어요. 그래도 지금 마일리지가 이십만 원이나 됐어요. 저는 땄죠. 당연히 저는 땄어요. 보너스 분해 이벤트 한번 성공하고, 네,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해독기 질러서 판 거? 확률이 먹나? 어, 신기하네. 이십팔 퍼센트 일 등이 못 먹잖아 이거. 이 등? 삼 등? 어? 이 등? 와, 삼 등이 먹었어. 와, 십삼만 사천 마일리지 짭짤하네. 자, 여러분들 혹시 저랑 하실 분 계시나요? 과감하게 그냥 피닉스 넣어버려, 넣어버려 이거? 그래서 말입니다. 제가 올려볼게요. 어우 쉣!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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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요! 야, 이게 뭐야? 아, 시작부터 이런 애 만났어? 왔다, 그냥 팔십이 퍼센트로 올려버리네 그냥. 뒷펜슬 두 개? 얘 뭐지 이거? 어우, 세다. 야, 야, 뒷펜슬 두 개다. 아, 씨. 괜히 넣었네? 괜찮아, 아직 피닉스가 있다. 나한테 피닉스가 있어. 어, 이거는 포기할게요. 이건 지지. 에이, 형, 에이, 저런 애한테 털리면 형 접자. 야, 뭘 털려. 팔십이 퍼센트인데 이건 얘가 먹어 무조건. 팔십이 퍼센트는 압, 너무 압도적이라.
못 먹을 수가 없다. 디펜스로 받아쳐? 아니야, 아끼자. 이런 판은 아껴야 돼. 자, 여러분들 일단 저 넣었어요. 저 라이칸이랑 크림슨이랑 베놈 넣었거든요. 만약에 이걸 제가 먹을 확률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들? 여기서? 저 여기 있어요. 저 이 확률이에요. 이 큰 원에서 제가 먹을 수 있는 확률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자, 이거는 여러분들 과감하게 손 뗄게요. 야, 듀펜슬에 팔만 팔천 원이면 이 친구도 좀 많이 손해인데, 판돈이 작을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은 의욕상실이지. 얘네가 올리겠어? 얘가 올리겠어? 얘가 올리겠어? 나도 알룬인데 얘가 올-, 자, 어떻게 보면 또 못 먹을 확률이 이십 퍼센트나 되는 거야. 이십 퍼센트. 근데 여러분들 또 재미난 거는 또 일 퍼센트의 확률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도 먹는 확률이 있으니까 혹시 또 몰라 진짜. 아, 근데 혹시 또 모르긴 해도 근데 이건 너무 압도적이다. 에이씨, 포기. 자, 볼게요. 십 초. 디펜슬 두 개에 헌터킬러 엑스 사십오. 자, 저 여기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과연! 바로 스탑 아닐까, 이거? 팔십일 퍼센트. 어? 어, 여기 좋아? 여기? 과연? 아, 예, 먹겠다. 아, 이거 먹네요. 아, 예, 이거 먹, 어, 예. 너무 압도적이라? 근데 이거는 뭐 의심해, 의심할 만한 여지가 없긴 해. 맞아. 또 하실 건가요? 당연하지. 듀펜 두 개 구만 마일리지 손해이긴 하죠. 자, 갑니다. 자, 먼저 얘, 어, 아무도 없다, 아무도 없다. 님들 삼오, 삼오공사 지금 넣으시면 저랑 만날 수 있습니다. 보고 판돈 높으면은 한두 개 정도 넣어봐야지 뭐. 지금 진행하는 판 보세요. 지금이요? 오, 뭐야? 오? 야, 미쳤다. 화타가 나왔어? 듀펜슬이랑? 오씨. 자, 화타 대 듀펜. 화타 듀펜 대 듀펜. 얘네 둘이 팔십팔 퍼센트의 점유율 가져가고 있네요. 자, 오십팔 퍼센트로 추력, 줄어졌네. 자, 이런 판 조금 투자해볼 만하죠. 예, 조금 투자해볼 만합니다. 방법은 얘네들이, 얘네들이 좋은 거 한 초월급들, 육강급들 올려가지고 얘, 얘의 확률을 떨어뜨리는 거야. 그럼 가능해. 하지만 영 점 칠 퍼센트, 오 퍼센트들이 그런 총이 있을까? 없겠지? 자, 판돈도 십이만 육천 원 나쁘지 않고요. 자, 요거 보겠습니다. 오늘은 근데 여러분들 확률이 정직한데? 저번에 확률이 안 맞던데 지금 누가 치고 올라왔어. 와! 듀펜 왔다 올라왔죠? 좋아, 좋아, 좋아. 보자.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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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듀펜 화타, 듀펜 화타. <laughs> 둘 중에 하나가 못 먹으면? 어. <laughs> 나가 뒤지세요, 이 두 명. 아시겠죠? 아, 이 퍼센트가 먹었어. 아, 개이득이야. 아, 좋았어, 좋았어. 아, 깔끔하다. 깔끔해. 와, 이 퍼센트가 먹었어. 아, 씨발, 내가 웃을 게 아닌데. 아, 씨. 아, 저 두 명 어떡하냐, 진짜. 개불쌍하네. 아. 아니, 진짜 너무하잖아, 이거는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아유, 씨. 야, 이렇게 하면 내가 두, 내가 이기네. 아, 참자. 그냥 두노바 조져버려, 이거. 자식이 그냥 이렇게 올리면 얼마야? 육십육 퍼센트? 육십칠 퍼센트?
아, 드레드노바가 또 나왔어요 지금. 아, 이거, 야, 이거, 이거는, 이건 죽어. 이건 죽어. 여러분들 이거 죽을게요. 아니, 이거 삼팔광땡이 나왔어 지금. 장땡이야, 장땡. 어우, 야, 이건 뭐 안 되지. 이거는, 이건 안 돼. 초랑 홍련포 육 강. 야, 기광아, 너 뭐 나름, 아, 이거 하나 올린 거구나. 디펜스를 하나 넣을 만한데 이거는 지금 넣어도 여러분들 손해예요. 왜냐면은 제가 먹더라도 판돈도 작을 뿐더러. 아, 그냥 일단은 이거는 포기. 일 점 이 퍼센트. 안 돼, 안 돼. 이렇게 다 쓸어도 모자라. 볼까요, 여러분들? 이러면은 근데 이분이 뭐 손해인 걸 알면서도 이렇게 올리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, 기광이랑 소주 은근히 기대하는 것 같은데 이 두 명 먹나 볼까 이거? 드노바 과연 오늘 확률대로 가나? 오늘 확률이 이기나? 과연? 어? 와! <laughs> 아니 삼 점 칠 퍼센트? 나가 뒤지자 그냥. 아유 진짜. 와, 드노바 못 먹었어 지금. 야, 아니 오 점 오, 오 점 일 퍼센트들도 오 점 오 퍼센트도 못 먹고? 아 잠깐만, 나 웃을 게 아니야. 야, 씨, 나 확률 좀만 더 올렸으면 여기 가는 거 아니야. 아, 아쉽다. 아이씨, 좀만 더 투자했으면 이거 내가 먹은 거야 아니야. 그렇죠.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정도 어느 정도 안정권 들어오면은 슬슬 초월 한두 개로 입지를 해, 해야지 이거. 야, 이 소주는 맨날 나오네. 다음 거 볼까? 다음 거는 뭐 그냥 압도적인 존재는 없어요. 자, 그런 와중에 이제 저도 다시 한번 또 슬쩍 올려주고. 자, 요거 한번 더 올립니다. 혹시나 해서 적는데 사십만 가까운 판 나오면 달릴 거지. 사십만이면 못 먹어도 고지. 사십만이면 못 먹어도 고지. 이게 사십만이면 진짜 간이고 쓸개고 다 빼서 다 투자하지. 자, 일단 저 투자했으니까 여러분들. 어휴, 벌써 두 자리밖에 안 남았어. 삼오공육. 지옥무쌍검을 또, 야, 근데 팔라딘 육 강이 이렇게 값이 나가는구나. 다음 경매 때 팔라딘 육 강이랑 다크나이트 육 강 이런 거 좀 사놔야겠는데? 그런 거 얼마 안 하잖아. 점유율이 꽤 나가네요 이거. 가디언이 점유율이 좀 많이 낮아졌네. 가디언 나름 비싼데 이거, 그죠? 자, 오십사 퍼센트 뭘 올렸지? 야, 십칠만 육천이백 마일리지? 야, 이번 판 대박이다. 뭐 먹나요? 오십 퍼센트? 와! 소주 먹었다. 와! 야, 소주야 축하해. <laughs> 진짜. 와, 대박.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확률이지 근데? 진짜 또 알다가도 모르겠네. 육 점 팔 퍼센트가 먹고. 아, 자 이제 또 점리. 야, 얜 또 뭐야? 아니 건, 아씨. 아니 건슬을 올려? 여러분들 건슬 나왔는데? 아니 왜 자꾸 나 있는 데만 이딴 판이지? 아, 이놈 아까 이거 드노바 올렸던 놈 아니야 이거? 어우 쉣!
일부러 나 저격 하나 이씨. 아니 왜 나 따라오면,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지금 나도 나도 이래. 나도 못 먹어. 야씨, 한번 맞다이 갈까? 아니야. 아, 짜증나. 아니 예, 아 이거 좀 너무한데 이거? 와, 건슬링거 분해 이벤트 무기에 넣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거? 그치, 저격은 아닐 거야. 무슨 저격이야 저격은. 이런 걸로. 하타 사십 다리. 아, 아까 전판에 판돈 올려가지고 진짜 좋았는데. 다음 판에 한번, 다음 판에 한번 더 할게요 여러분들. 하루에 세 판이니까 이거 지금 두 판째거든요. 다음 판에 한번 더 해볼게. 어, 이거는 진짜 좀 너무하다. 자, 건슬링거 먹을까요 못 먹을까요 이거? 구 퍼센트짜리 두 명 있고 육 퍼센트짜리 하나 있어가지고 또 모른다. 얘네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요 세 명? 음, 아니야. 너 못 얻어. 내가 얻어. 일, 일, 일 퍼센트의 확률, 일 퍼센트의 기적이 본인한테 올 거라고 생각을 하네. 꿈도 야무져라. 기강? 안 돼, 그거는. 먹을 수 없다. 가디언 하나 슬쩍 넣었다고? <laughs> 팔 퍼센트? 어, 근데 여기가, 여기 잘하면 될 것 같은데.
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. Cover it up, don't let them know what you're thinking.
자, 갑니다. 와! <laughs>
Even try to be real. Cover it up,
뒤져, 뒤져, 그냥. 야! 가디언 넣으니까 먹네! 와, 씨. 와, 대박이다, 너. 와, 가디언 넣으니까 먹은 거 봐. 와, 대박. 아, 젠장. 자, 막판 갑니다.